그해 겨울의 연가. 김병걸. 내 시린 일상에 해진 곳을 기워주던 당신. 그해 겨울은 유난히도 추웠어. 스토브 하나 갖지 못한 내 청춘의 빈방에 살을 에이는 고독과 추위를 녹여주던 건 당신의 체온이 담긴 편지와 사진 몇 장. 봄이 오면 내 당신을 업어주리라. 그러나 내 호사한 사랑은 봄이 오기 전에 늦가을 마루턱으로 내쫓기고 나는 날마다 조금씩 죽어갔다. 당신 없이는 단 하루도 죽은 목숨. 먹포도빛 산그늘이 흔들리는 벼룩길을 꽃피고 세울도록 오고 가면서 그렇게 이별을 한 그해 겨울. 아, 당신은 이제 낯설은 이름으로 내 아른 기억을 흐르고 당신은 내가 아는 어느 길목의 등불로 서서 내 그리움이 통곡하는 비를 막고 있는가.